2013년 체육대회 CROWN이 있었습니다. 주산학 지식정보 서비스 지원 및 도서관 이용 안내 홍보가 있었습니다. 2014학년도 수시 1차 면접이 있었습니다. 선문대학교 2013년 체육대회 CROWN이 있었습니다. 체육대회를 통해 선문 학우들이 하나가 될 수 있는 화합의 장이 되었는데요. 제가 직접 나가 자세한 내용 전해드리겠습니다. 2013년 10월 2일 수요일 오후 1시 선문대학교 인조잔디구장, 기숙사 농구장, 본관 앞 잔디구장에서 2013년 체육대회 CROWN이 제28대 총학생회 주최로 성황리에 이루어졌습니다. 이번 체육대회는 애천, 애인, 애국의 건화기념을 바탕으로 선문학우들이 한자리에 모여 화합 속에 하나 되는 체육대회가 될 것을 목적으로 하여 올스타전으로 진행함으로써 단과대들의 화합, 단결력 향상을 목적으로 활발한 교류와 친목도모를 위해 개최되었습니다. 오후 1시 선문대학교 인조잔디구장에서 개회식을 시작으로 국민의례와 황선조 총장의 축사, 격려사, 개회사가 이루어졌으며 이후 국민체조를 한 후 인조잔디구장 중앙에서 참가자들이 왕관 모양을 만드는 단체 사진을 찍고 축하 공연으로 무도학과의 시범과 응원동아리 신이대하의 공연이 있었습니다. 9월 30일부터 10월 1일까지 단대별 예선 및 준결승전을 치렀으며 2시부터 축구, 농구, 발야구의 결승전이 진행되었습니다. 축구는 인조잔디구장에서 결승전이 치러졌으며 공대가 우승하고 사회대가 준우승을 하였습니다. 농구는 기숙사 농구장에서 결승전이 치러졌으며 공대가 우승하고 건강보건대가 준우승을 하였습니다. 발야구는 본관 앞 잔디광장에서 결승전이 치러졌으며 건강보건대가 우승하고 사회대가 준우승하였습니다. 각 종목의 우승은 30만원, 준우승 20만원의 상금이 주어졌습니다. 응원전 상금은 50만원으로 건강보건대학에게 주어졌습니다. 종합우승은 건강보건대학에 하였으며 우승상금 300만원을 전달받았습니다. 오후 3시 10분부터 드림팀 경기가 인조잔디구장과 인문관 사이에서 각 과의 대표로 선발된 사람들이 참가하여 특별히 설치된 시설물에서 경기가 진행되었고, 이후에 4시 10분부터 줄다리기 대회가 3판 2승제로 제한시간은 1분으로 하여 토너먼트 방식으로 진행된 줄다리기는 사회과학대학이 우승을 하였습니다. 줄다리기가 끝난 5시부터는 OX 퀴즈가 진행됐으며 우승한 1인에게 상품이 주어졌고 5시 50분부터는 체육대회의 꽃인 계주가 진행되었습니다. 계주는 단과대별로 여자 5명, 남자 5명이 참가하였으며 여자 경기가 먼저 시작되었고 끝난 후 남자 경기가 진행되었습니다. 폐회식에서는 시상식 전달 및 각 단과대와 총학생회에서 준비한 경품을 추첨하고 이번 체육대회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번 체육대회를 통해 선문학우들이 하나가 될 수 있는 화합의 장이 되었으며 단체 경기를 통하여 동료의식을 고취시키며 단과대끼리의 단결력이 높아졌습니다. 또한 다양한 경기를 통하여 건강 및 사기를 증진시키고 숨겨진 능력을 발휘하여 기존의 체육대회와는 다른 올스타전과 드림팀으로 진행함으로써 선문대학교만의 색다른 체육대회로서 진정한 의미가 부여되었습니다.
체육대회 소감 한마디 말씀해 주세요.
네, 가을바람이 시원한데 이럴 때 운동을 하면서 모두 같이 모여서 즐길 수 있는 행사가 있어서 정말 기쁘고요. 각 과에 단합되는 단과대 단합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즐겁습니다. 언론광고학부 화이팅!
예, 역시 대학교 축제처럼 고등학교와 다르게 크고 재밌고 활동도 많고 아주 재밌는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지하요!
어떠세요?
엄청 재밌었습니다.
재밌으세요?
예,
힘들진 않으셨어요?
힘들긴 했는데 다 하면은 까먹어요.
이번 체육대회는 기존의 잔디구장에서만 이루어지던 체육대회에서 탈피해 새로운 프로그램을 진행하여 학생들에게 더 다양한 즐길거리를 제공해준 것 같습니다. 총학생회와 단과대 학생회가 열심히 준비한 이번 체육대회 CROWN이 공부에 지친 학생들의 몸을 단련하고 정신을 맑게 해주어 곧 다가올 시험에 대비해 학업 증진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선문 위클리 뉴스 황진경이었습니다. 주산학 지식정보 서비스 지원 사업이 삼성 디스플레이 임직원들을 대상으로 삼성 디스플레이 나래홀 2층 문화강좌실에서 있었습니다. 지식정보 서비스 지원 사업이란 지역 주민과 인근 산업체 종사자들에게 도서관 이용과 홈페이지 접속 권한을 주는 서비스 지원 사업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김정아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주산학 글로벌 공동체 대학임과 동시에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지역정보중심 대학으로서 학술정보센터의 역할을 하기 위한 도서관 이용 안내 홍보행사가 2013년 10월 8일 삼성디스플레이 문화강좌실에서 있었습니다. 이 홍보행사는 황선조 총장과 삼성디스플레이 안재근 전무 및 임직원이 참석한 가운데 이루어졌습니다. 홍보 내용으로는 도서관 이용에 대한 안내와 전자정보 자료에 대한 소개 및 시연이 있었으며 도서관 이용증을 즉석에서 발급해주기도 하였습니다. 선문대학교 도서관 이용증을 발급받게 되면 단행본 도서를 3권까지 10일간 대출할 수 있으며 도서관 자료실, 정기 간행물실, 영화관 등의 시설물 또한 이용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도서관 홈페이지 접속 권한을 부여받아 도서 53만 권과 18,000여 종의 전자정보 자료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본 행사는 오후 1시에 시작하여 오후 6시까지 진행되었으며 임직원 175명에게 이용증을 발급해 주었습니다.
이번 홍보 행사로 선문대학교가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지역정보 중심 대학으로서 학교의 인지도 또한 상승하기를 기대합니다. 이상 선문 위클리 뉴스 김정아 기자였습니다.
2014학년도 선문대학교 수시 1차 면접이 10월 11일 선문대학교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경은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2013년 10월 11일부터 10월 13일까지 선문대학교에서 2014학년도 수시 1차 면접이 있었습니다. 각 과의 면접장 대기실에서는 긴장된 분위기로 수험생들이 대기하였습니다.
제가 꿈이 광고 회사에 들어가서 제가 만든 광고가 방송되는 것을 보기 때문에 지원하게 되었어요.
정숙한 분위기 가운데 이루어진 수시 1차 면접은 각 과에서 지정된 면접고사장에서 진행되었습니다. 면접을 마치고 나온 학생 몇몇은 밝은 표정으로 면접장에서 나왔습니다.
제가 언론광고학부를 지원한 이유는 저의 꿈이 방송작가인데 그 방송작가 일을 하기 위해서는 언론에 대해서 더욱더 자세히 알아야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이 학과를 지원했습니다. 교수님들 인상도 너무 좋으시고 교수님들이 약간 재치 있게 해주셔서 긴장감이 좀 더 많이 풀어진 것 같아서 아주 마음 편히 면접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지금까지 면접을 진행하고 있는데 보니까 이제 앞으로 선문대학교에 새로운 학생들이잖아요. 신입생들인데 너무 이렇게 기대도 되고 그리고 너무 발랄하고 되게 재밌는 아이디어들도 되게 많이 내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내년에는 좀 더 선문대학교에 이 활기찬 기운이 돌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게 돼요. 네.
또한 이번 수시 1차 면접에서는 우리 대학의 비전 및 우수 프로그램을 설명하는 학부모 설명회를 원화관 아트홀에서 진행되었습니다. 학부모 설명회는 국제화와 취업에 강한 선문대학교를 주제로 총 4부로 실시하였으며 이번 설명회는 사회자의 개회로 시작하여 김림 데플러 교수의 선문 비전 프로그램 설명이 있었으며 외국인 학생들의 공연을 가진 후 마무리하였습니다. 면접을 보고 난 수험생 여러분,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이상 선문 위클리 뉴스 이경은.
다들 중간고사는 잘 보고 계신가요? 남은 시험도 최선을 다해 좋은 성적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상 선문 위클리 뉴스 황진경이었습니다.